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서, 그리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. 오늘 비투비 10주년 비투게더 콘서트부터 시작해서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까지 이렇게 타니까 너무 진짜 너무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짜잔! 진짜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지금 아직까지도 오늘 사실 연기대상만 하더라도 많이 긴장되고 떨려서 정신이 없었을 것 같은데 콘서트까지 하고 이제 가니까 아직까지도 귀에서 막 멜로디들이 노래하는 것 같고 지금 되게 띵하고 그래서 지금도 아직 정신이 없는데 어쨌든 너무 행복한 한 해입니다. 진짜. 그리고 이 행복한 한 해의 마무리도 우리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뜻깊고 정말 복받은 것 같아요. 해외 팬분들도 직접 보시진 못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이 응원해주시고 보내주신 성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 so much. Silver Light 고마워요.
아닙니다. 진짜 멜로디 팬분들 그리고 또 드라마 시청해주신 금수저 팬분들 덕분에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이 자리에 저를 있게 해준 우리 은광이 형 너무 고맙고 <laughs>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제일 먼저 진짜 가족들이랑 멤버들이 생각나더라고요. 진짜 앞으로도 가수면 가수, 연기면 연기, 예능이면 예능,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할 거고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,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은 정말로 여러분한테 드리는 상이에요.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거 여러분 드리려고 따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남은 이틀간의 콘서트도 성황리에 즐겁게 모두들 함께 했으면 좋겠고, 오늘 또 정말 멜로디들도 오랜 시간 기다렸겠지만 저도 정말 이 완전체 콘서트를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첫 콘인데도 성재랑 좋은 시간 보내세요. 육성재 내일 봐. 잘가. 너가 짱이야. 개멋있어. 가습기 키고 자. 없으면 수건 적시고 머리 위에 두고 자. 알겠어요, 형. 형도 목 관리 잘하고 내일 봐. 그냥 진짜 고맙고 행복하다는 말 하고 싶어서 라이브 켰어요. 진짜로 덕분에 10년이 훌쩍 넘어버린 시간 동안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고 이렇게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 자신감이 되어주고 원동력이 되어줘서 너무 항상 감사드립니다. 너무 항상 고마워요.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요.
그리고 진짜 먼 타국에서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 또 정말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 for the, thank you for earth, okay? <laughs> 멜로디들도 내일 콘서트 오시는 분들은 더욱더 즐겁고 재미있게 안전하게 함께 노래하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콘서트를 와주신 분들 그리고 저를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너무 행복해요. 오늘 씻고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좋은 잠에 빠졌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갈게.